이것도 있어. 왼발로 넣어서 메시가 됐어.
아, 좋아.
이게 저 세 번째 뭐야?
또 서 있지 말고.
우리 9시까지
출발. 준서 출발해. 내리지 말고.
아이디.
줘! 줘! 그렇지. 해발자 돌파. 줘! 그렇지. 나가.
저기 수비가 너무 많다.
그렇지. 때려! 그렇지.
태민이도 막 올라와요. 너무 잘해 요즘.
아, 내가 있으면 또 말할 것 같으니까. 얘기해, 얘기해. 소심하게 있지 말고.
아니 이번에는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이잖아. 야, 어제는 왜 호마씨라고 말하는지. 어제는 1, 2학년인데 내가 야 연습 게임 때는 5학년도 어제를 오늘로 연습했어. 아 근데 연습 게임 때는 FC 5학년도 있어. 아니야 5학년. 5학년. 대회 때 같이 뛰어. 4학년까지. 4학년까지 있었는데 같이 뛰어? 아니 자율님이
홍다율 너 웃긴다. 이 다율님이?
아니 근데 거기서 얘가 먹여준 건 나고 주고 맞아 어떻게 나 이렇게 들어. 왼발 아직 두 끊어가지고 기분 좋은
다율아 완전 멋있었어. 이모 응원 소리 들었어?
네. 너무 잘 들렸어. 나 왼발 골 아직 못 넣었는데. 소리 지르는 거 들렸어요. 나한테 그래서 왼발 한 번 더 바로 오른발 때.
시우 형 한다. 시우. 오! 김시우!
왜 오늘 에버르트 FC가 기분이 떨어졌냐? 어저께 이거 가지고 와 신나다 했는데 같이 일어나자 다리에 근육통 무서워. 어제 오다가 야 어제 우리 잘 못 뛰었어. 나 겁나 세게 뛰었어. 근데 우리 수비가 오늘 잘했어. 근데 수비가 솔직히 다 다현이 형, 희준이 형, 마지막 도현이 형까지 뛰었어. 야 근데 솔직히 나도 넣었던데. 네? 나도 넣었어. 나는 뒤에서 쳤어.
얘들아 뒤로 조금만 와줘. 어머, 뭐 봉지가.
카메라가 나오고 싶어요.
저 봉지가 날아다닌다 운동장에.
저봉이 어떡하냐? 2대.
야, 우리 비 맞으러 갈까? 야, 우리 비 맞으러 갈까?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야, 근데 오늘 지금 할 수 있는 야, 너 비 맞을래?
김시우 잘한다!
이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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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왔어?
시우, 시우, 시우.
시우형 두골 넣었어.
어, 두 골 넣었어.
야, 제 홍대처럼 야, 제2의 시우. 아니, 시우 형이 아니야. 아니, 시우 형이 나한테 제2의 시우 형이. 넌 제2의 손흥민이야. 제2의 손흥민의 이강인 제3의 이강. 아니야, 너 아직 양발이 아니야.
봤어? 2대 0이야. 이기고 있어.
벌써 시간 얼마 안 됐잖아.
저학년도 2대 1로 이겼어요.
4분 됐는데.
저 두 골 넣었어요.
이거 다 얼음이야.
왜 말한다. 우리 홍다율님이 <laughs>
이거 다 얼음이야.
얼음 우리 오늘 많은데. 풍년이네 오늘. 좋다야. 얼음 많아서.
지금 얼음 차고지네 이거 얼음 만들었어.
내가 봐봐.
이거 샀는데.
야, 그거 내 거야. 아니, 내 거야.
샀는데.
이거 내가 넣어놓은 거.
아니, 괜찮은데 우리 샀어. 어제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누구 뭐 어차피 먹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우리 좀 사갖고 왔지.
김시우 여기 오기 전에 직전에 물집 터뜨리고 왔어. 저랬는데 골 들어가 봐. <laughs> 몰라 감독님 몇 대 몇인지.
채민 바짝, 채민 바짝.
감독님 2대 0. 시우 두 골. 시우 두 골. 시우 두 골.
안 맞으려고.
약속 지켰어, 약속.
안 맞으려고 약속시켰어요.
약속 지켰어.
제가 두 골 넣었어요. 야, 그러면 다음 경기 너가 또 골 수 있지? FC 오늘
오늘 좋네 애들.
FC 오늘 또 했으면 좋겠다.
아, 웃겨라.
네 번째 저기 IDC.
아, 지금 내 조용히 해, 빨리 조용히 하면 안 돼.
2대0? 내가 많이 뛴다고 했으니까 한 다섯 경기야. 세 번째 구함, 네 번째
그러니까 니네가 정신을 차리고 하면 이긴다고.
오늘 김씨 응원단이 많이 왔거든, 지금.
구함이.
제가 부담이 이만큼 올라.
9시 때, 9시 때. 9시 때. 9시 때. 아, 8시, 8시. IDS랑 해, 이거. 안산 아니야? 안산도 없어. 저기는 익산이야, 익산.
아, 그래?
IDS 있어.
엄마 IDS가 1위동이었어. 어, IDS가 1위동이야.
이기고 있어, 우리. 응원해. 2대 0이야, 2대 0. 어? 시우가 뒷골.
다유리 듣고 제2의 메시? 제2의 메시?
깐톡 쏘라고. 안 쏠 거야? 어, 쏠라.
아이들 오늘 이거 갖고 온 거야? 뭐?
어, 저기 있어. 너 더우면 해.
뭐 뛰는 애들보다 더 컸어?
내가 이걸 하나 사봤어.
그건 약속해요. 군사 패스 자유회의
이게 뭐 쿨 패치 이런 거래. 그래서 이걸 사봤어.
네가 저거 하면 어떡해?
개인적으로 써봐. 하나도 안 시원해.
어, 그래, 잘 찍어, 자유라. 해봐. 감독님.
잘한다.
저기다
왜 생각보다 잘하지?
네가 아까
형해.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할게.
아, 오빠 2대0 2대0. 마데카 있는데. 2대0 2대0. 기다려, 커피 줄게요.
내가 할게. 나 한 번만.
아니, 그거 먹지 말고.
없었는데.
아니, 좀 빨리 와서 봐야지.
우이.
두 골 다 넣었단 말이야. 기가 막히게.
줄게요, 줄게.
어, 커피 드렸어.
나 한 번만 중요한 저 한 번만. 야, 나하고 나하고.
어, 이거 여기 있어.
이거 약한 거 아니죠? 여기가 색깔이 좀 이상하네.
해.
커피 타요? 아, 이거 다음에 내가 할 거야.
얘들아, 잘 찍어줘.
응. 놀게. 네. 현우 다음에 나. 현우 다음에 나다. 야, 이제 나갔으니까.
그대로지? 점수?
또 나가면 나다.
또, 또. 빨리 준비해. 또 머리.
먹고 싶어?
또, 또, 또. 가자.
라떼 아니야. 잘못.
또, 끝까지.
오셨어.
여기. 예, 그러면 골 먹힐 때마다 바꿔. 바꿔, 이제 지금. 해, 열심히. 공 찍어요, 공.
나가, 나가. 한 번에.
어우, 잘하고 있어요. 다 잘하는 사진 찍는 거네.
됐어, 됐어.
중앙 업사이야. 보이면.
왜 오늘 오른쪽 왔어?
누가 없다고?
뭐야?
말 봐.
이거 끝나면 저 해요. 제가 할게요. 코너킥 끝나면 내가 해.
또 까보다가 또 엄청 또 먹으려고.
이렇게 해야지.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아, 내가 잘못한 거.
아, 그러니까 내가 맞아.
<laughs>
잘 찍어줘, 이렇게 이렇게.
아니, 올리는 것도 해야 되는데.
너 이렇게 잡고 해.
저희 키가 안 나서 그래요.
키가 안 닿아?
네, 키가 안 돼서 이렇게 하는 게 불편해요.
알아서 해. 그럼 내려줄까?
아, 네.
이거.
아. 코너킥 끝났는데?
됐어?
너 해.
응? 이모가 찍으라고?
안 돼요!
준서랑 치우랑 그런 걸 보란 말이야.
어디 있어, 공?
더 해, 더.
아, 저거네. <laughs> 공 가지고.
정신 차리고.
아, 여기 V 하고 싶다. <laughs> 아, 여기 V 해도 안 돼, 안 돼, 안 돼, 혼나.
어? F1. 어때? 그치, 좀 떨어지지?
그거 말고 그게 안 떨어져.
뭐가?
마데카
마데카 패치?
호랑이 그림 있는 거 있어.
안 떨어지는구나.
나가, 나가.
여기 봤더니
나가. 쳐. 그렇지.
아, 이 사이즈?
잘라가지고. 아니, 큰데 거의 잘라가지고 애들 물렸을 때
가라앉아 바로. 열을 낮춰주니까.
아, 재민이, 재민이. 빨리 내려야 돼, 빨리 내려야 돼. 한 번에 가면 안 되니까 같이 가. 빨리 몸 부딪혀, 몸 부딪혀. 몸 부딪혀야지. 재민아, 이런 게 못 올라와. 끝까지 가서 해줘야 된다고.
또 먹힐 뻔했다.
여기 세 봉지 있어. 봉지 안 뜯었고 왔어. 뜯으려다가 안 뜯었어. 저기 위를 좀 더 풀어줘야 돼.
뛰어. K, K,
아이스박스 이거야, 산 거. 좋네. 크고 좋지. 어. 9학년 거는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9학년 거는 택배가 왔는데 나 막 나오려고 하는데 택배 와가지고.
주우야, 넌 자꾸 왜 아빠라고 하는 거야? 아버님 아니야?
잘라, 잘라. 한 번에.
자, 잠깐만. 어깨도. 더 받자, 더 받자, 더 받자. 또 나와야 돼. 같이 가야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와야 돼.
그래갖고 아이스박스 갖다 주러 갔다 냉장고 열었더니 냉장실에 있는.
골 안 넣혔다. 다행이다. 진짜 위험했다.
진우야. 진우.
잘 찍고 있어?
네.
도윤이 형이랑.
재밌다 이거 찍는 거. 이번에 내 차례 엄마 너도 많이 찍었잖아.
태민이 형 윙으로 가.
콩만 따라가면 되겠지?
저 밖에 나가면. 도윤아! 도윤이 나와! 도윤아! 도윤이 나와! 태민이! 태민이가 사이드로 가! 수비로 내려가, 수비로!
힘들겠다. 저학년 게임. 누가? 하늘이. 하늘이.
너 한 3분인가 4분 찍으면.
감독님 너희 새끼 다음부터 골키퍼로 한다는 소리 하지 마.
아, 재밌는데?
근데 몸은 다이어트가 더 좋아. 아니 진짜 성인 같았어.
돌아가! 또, 또, 또. 아니, 몸 돌려, 몸 돌려. 치고 나가! 안 되면 너.
자기야, 나도 내가 해도 돼?
빨리 줘! 빨리 줘! 줘!
아니야, 내가 해도 돼? 네.
그렇지, 그렇지!
몸싸움을 좀 해야 되는데.
바짝 해야 돼, 바짝!
올라올 때가 있을 거야.
뭐야?
아이스. 진짜 몸 좀 올려야겠다.
여기다 넣어.
아이고, 먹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러니까.
나 해도 되지? 오케이. 아니, 나, 안 돼. 너 끝나면 나.
여기다 일단 넣는 거야. 뒤에서 안 찍었어. 일부러. 어떻게 쓸지 몰라.
광주는 25분이니까. 너 그러면 26분 되면, 아니, 한 27분인가 26분 되면? 27분? 27분이요? 아, 27분. 20, 아니, 17분. 아니, 17분.
경기 시간 5분씩 단축한대. 날이 너무 더워서.
준서와, 준서와, 채민이 때, 채민이. 준서부터, 준서부터! 아니, 채민이가 나오면 안 되지! 예, 나가, 나가! 이거 봐, 채민이 나와! 그렇지! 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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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또 나가, 못 올라가게!
아.
너무 어렵다.
아유, 나와. 못 때리게. 못 때리게. 못 때리게.
무슨 일이야, 오늘? 네, 올라왔다니까,
예? 너무 어렵다.
준서야, 몸 돌리면 네가 다친다니까? 어? 야, 김시우.
우리들이 더운 날 강한가?
누나도 니만 아파, 몸 돌리면.
운동에서 그렇게 허구한 날 더우다 추워다.
너 적극적으로 붙으라고. 그래야 네가 안 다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준서도.
아, 내가 그 25분 때 할게. 25분은 선 넘었지. 예. 애초에 25분에 경기가 끝났는데 27분에 줄게요.
어허.
에?
빨리 나와, 철수야. 한 번에 하지.
17분. 17분에 줄게요. 17분에 줄게요. 17분, 오케이? 이제
괜찮아, 2대1이야.
몇이야?
2대1, 2대1.
괜찮아.
괜찮아. 2대1로 이기면 우리도 2대1로 이겼어. 괜찮아.
그 10분 그 정도 9분만 버티면 돼.
몇 분에, 몇 분, 몇,
아니야, 20분에 끝나.
20분에 끝나. 그럼 4분 남았네.
원래 25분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 엄마, 여기 9학년 골키퍼가 나. 그치, 5학년, 9학년, 4학년까지 하니까.
우리는 몇 분에? 근데
달려들지 말고.
솔직히 진짜 덥긴 해. 나 진짜 1분밖에 안 뛰었는데
끌고 가, 끌고 가.
하늘이 형은 3경기 뛰는 거야 이번에.
겁나 힘들어. 비켜, 비켜, 비켜.
맞아.
나 셋 다 골키퍼잖아.
맞아.
왜? 이 시우 형아 해요, 이제.
누구야, 내년 시우가 내 훈련이 너무 기대된대.
와, 공 어딨어?
준서, 준우, 이 쌍둥이가 이제 5학년이잖아, 그때는. 준서, 준우가 6학년이고, 그때가 너무 기대된대. 다율이. 그러니까 이 옛날 그러니까 그때, 간다면 그때 진짜 잘할 것 같아. 그래서 그때 분석도 꼭 보러 올 꼭 붙어 있으라고 해라, 시우야. 내가 그랬어.
솔직히 엄마한테는 애들이 이제 9학년 된다 했는데 한 이제 그거 있다가 이제 준서가 좀 작잖아.
응. 응, 응, 응.
작은데 근데 준서가 그걸 잡았는데 애들 다 골프가 응? 잘하게 되는 거야. 저번에 처음에 한 저렇게 잘하게 되는 약간 이런 식이었는데 근데 그니까
응, 응, 응. 당연하지. 아이고야. 때려! 아, 아. 감독님, JK 괜찮네요, 오늘?
준서는 약간 그랬어. 하면은 내가 또 한 골 넣어야 된다 이게 있어.
음.
어저께 친구가 내 친구가 준서는 골 넣었어.
한 주가 미쳐버렸어. 저기 있을 때. 어디다 뒀는데?
욕심은 있어야지.
친구가 그러니까 그 친해진 친구가 아니라 원래 친한 친구가 같이
왜 혼났다, 애기.
망했어, 빵.
소진의 얘기만 들은 거야.
때.
왜 안 가?
그거랑 그 중학교에서 다 다시 만나고 하고 하니까 갑자기
가면은 내가 또
오!
그치. 내가 좀 친하지 않으라고 뭐 평소에 친하지 않는 거지. 알겠다. 제가 처음에는 친하게 안 좋아했어.
응.
1분 남았다.
하는데?
뭐라는 거야.
그거는 내가 돼. 이건 내가 돼.
그래서 나 솔직히 때문에 있는데 내가 가면 좀 아는 것 같아 이렇게 하더라고. 자기도 마음이 똑같다. 그러면서 친해졌는 거야.
음, 음,
저
잘라! 한 번에! 준서가 나가야지!
남자애야.
아, 좀 잘라라! 잘라!
준서 골 넣었어? 막 그러는 거야. 지금 저학년 거니까.
아이, 잘라!
음.
아니.
어.
어, 나도 여자인 줄 알았어. 준서야. 여자야? 아니, 남자야.
재민아! 재민아! 라인 빨리 올려야지. 너 걸어오면 어떡해!
진짜 애들 애쓰는 공방도 사러 가야 되고.
끝났다. 끝났지 않나? 끝났어. <laughs>
반대쪽에 있나? 너 혼자 오셨어? 그냥 아빠랑 내 동생이랑.
와, 20분 벌써 넘었네.
잘라, 이거 잡아!
벌써?
동생이지. 이따 전화해봐야겠다.
아이, 가라! 아이고, 서인이야 또.
수영이 형, 갑자기 비 맞으려고 해요?
그래, 아.
비 경기 얼마 안 남았어. 비가 와. 비도 안 와. 저희 경기 몇 분 남았어요? 우리 어디로 가겠어요,
응.
가야죠.
같이 가해!
응.
한 번에 좋아.
어의 유니폼인가? 어제 호리 입었습니다. 그치? 그치? 호루라기 불 준비한다. 삐! 삐!